우리 그림은 옛날부터 조상들이 가까운 소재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흔히 볼 수 있는 소재, 뭐 길거리에 있는 풀, 벌레, 내지는 요런 장신구, 이런 수예품 이런 걸 흔히 볼 수 있는 소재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. 뭐 유명한 화가가 그린 게 아니고 서민들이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마음대로 이를 보고 그림 그린 걸 우리 민화라고 그럽니다.
이 작품은 어해도인데, 어해도는 우리가 다산을 바라고 또 일단은 부귀영화를 바랍니다. 그래서 다산과 부귀영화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지요.
안녕하세요. 요거는 신십장생이라 하고 보통은 전통적으로 전통 민화래가 전통을 그리는데 요건 조금 현대식으로 그린 민화입니다. 학, 사슴, 소나무, 물결, 거북이, 뭐 해와 달, 이게 뭐 산들하고 나무하고 복숭아, 이게 모든 장수를 뜻하는 작품입니다. 건강판도고요. 이거는 그냥 풍경으로 그림을 그대로 그려놓은 거거든요. 다른 거는 뭐 우리가 말 그대로 산수와 풍경화 그냥 보는 것입니다.
용은 우리 순수한 말로 미르인데 이 어원은 물을 뜻하는 뜻으로서 고여있는 물로서 용의 비내를 표현했습니다. 용은 곧 물이고 또 물은 생명의 근원으로서 용의 의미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는 뜻으로 이 제품을 제가 담게 되었습니다.
이 연화도는 나름대로 그 연꽃의 그 향기가 품어나온 듯한 그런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그게 너무 아름답게 표현해보고자 나름대로 노력한 작품입니다.
이 그림은 1월 5봉도라고 조선시대 때 왕 뒤에 병풍으로 사용하던 건데, 솔직히 제가 이 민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신랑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가지고 그냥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노력하는 신랑한테 뭔가 큰 선물을 하나 꼭 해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, 선생님께서 마침 이렇게 제가.